안녕하세요. 탑빌딩 임양래입니다. 오늘은 강남구 역삼동 상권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. 잠깐 역삼동 이름 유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말죽거리, 윗방아다리, 아랫방아다리 이렇게 세 개의 마을을 합쳐서 역삼리라고 알려져 있고요. 1977년 도곡동 사무소에서 역삼동 사무소가 분리되어 신설되었다고 합니다. 우선 그 면적과 좀 모양을 좀 살펴보면 신논현역부터 뱅뱅사거리까지, 선정릉역부터 한티역까지 남북으로 연결된 사각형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외곽 외부도로는 봉은사로, 강남대로, 도곡로와 선릉로를 접하고 있는데요. 역삼 1동이 2동보다 2배 이상 면적이 좀 크기도 합니다. 그리고 지하철은 2호선과 9호선이 있는데요. 2호선 강남역, 역삼역, 선릉역이 있는 테헤란로 주변으로 일반 상업지역이 아주 넓게 차지하고 있어서 가장 비싼 부동산 땅값, 집가를 보이고 있고, 역삼로 안쪽으로는 주거지역 내 단독 다가구 주택이 있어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곳이 있습니다. 그럼 대표적인 상권인 강남역 주변 역삼동 820번지부터 808번지까지 주변 모습 좀 함께 좀 설명드리겠습니다. 2010년대 초반까지 강남역 상권하면 서초구 지역인 강남역 10번 출구 앞부터 의류매장, 지오다노 매장 입구까지 유동인구가 가장 많았는데요. 지금은 좀 바뀌었습니다. 역삼동 상권이 더 활발한데 아무래도 서초 초등학교, 서일중학교 등 학교와 아파트가 있어서 서초구 내 유흥상권이 확장되는데 한계가 있어 좀 보이고요. 역삼동 방향은 CGV 극장 뒤편을 중심으로 해서 좀 경사가 있는 언덕이죠. 상권이 이렇게 발달하기가 좀 어려운 단점이 있는데 지금은 일종 일반 주거, 특히 전용 주거 지역까지 사옥용 사무실과 단독주택 전체를 카페로 영업 중인 사례도 많이 있어서 상권의 범위가 크게 확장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매각 사례 810-9번지와 819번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그럼 두 번째로요. 강남역 1번 출구하고 2번 출구 주변입니다. 역삼 빌딩과 메리츠 타워가 눈에 가장 띄는데요. 대기업과 금융기관이 많이 있죠. 특히 역삼 빌딩 같은 경우는 역삼, 삼성, 서초세무서 세 곳이 입주해 있어서 주변으로 세무사, 변호사 사무실이 다수 운영 중에 있고요. 안쪽으로는 입시 전문 강남 대성학원, 그리고 의대, 로스쿨 편입을 위한 전문학원, 그리고 영어와 일본어 등 어학원이 다수 있습니다. 그래서 20대 젊은 층의 유동인구가 많고요. 수험생들을 위한 학사 용도의 건물이 건물주가 직접 직영하거나 아니면 임대 영업 중에 있습니다. 오늘 준비한 그 매각 사례는 연예인 김태희 씨 빌딩이었죠. 827-14번지와 827-44번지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세 번째 지역은 역삼역 사거리인데요. 역삼역 사거리를 중심으로 남서 방향 2분 출구에 강남 파이낸스 센터가 있는데, 이 건물은 지하 8층, 지상 45층, 전체 면적 64,000평으로 강남구에서 연면적이 가장 크고요. 7번 출구에 GS타워 사옥이 있죠. 대지 면적이 2,860평입니다. 연면적은 42,800평, 지하 6층, 지상 38층에 좀 달하고 있는데, 이렇게 그 초고층 빌딩, 대기업 주변으로는 아무래도 관련 사무실 임대 수요와 음식점, 주점, 또 편의점, 이렇듯 근생업종, 또 젊은 직장인들의 주거 임차 수요가 풍부하지요. 그러면 오늘 소개드릴 매각 사례는 678번지와 666-19번지 준비했습니다. 함께 좀 보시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역삼동의 대표적인 상권 내 현재 모습과 최근 매각 사례까지 좀 살펴봤습니다. 그러면 다음번에는 선릉역과 선정릉역 그리고 한티역 중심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